안녕하세요. 오늘은 목베고니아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이렇게 사진이 한번 봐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키는 한 백팔십 정도 이렇게 컸습니다. 이 베고니아는 사람들은 초화류로 알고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 줄기가 목질화되어서 나무로 이렇게 단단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두 줄기를 가져왔는데 지금 일곱 줄기가 올라와가지고 지지대를 제가 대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꽃을 한번 살펴볼까요? 꽃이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주렁주렁 예쁘게 달려있어요. 그리고 잎을 한번 살펴볼게요. 잎은 이렇게 하얀 무늬가 있거든요. 눈이 소복이 쌓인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무늬가 있어요. 요즘 식물들 중에 인기 있는 식물들이 잎에 무늬가 있는 식물이잖아요. 이 목베고니아도 그중 하나의 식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사랑하는 식물인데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어요. 그리고 밑에를 보면은 이렇게 새 줄기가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 새 줄기가 하나하나 나오더니 지금 전체 다 해서 한 일곱, 여덟 줄기가 지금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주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잎의 뒷면을 한번 살펴볼까요? 뒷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이렇게 뒷면도 아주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크고 있고, 아, 이 베고니아는 키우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흙의 배합은 음, 여기 지금 보시면 맨 위에가 화산석이 나와져 있죠. 근데 거기 한번 흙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 흙을 보면은 음, 저는 분갈이를 할 때 배양토 오십, 그 다음에 일반 흙 삼십, 그리고 마사 이십 이렇게 배합을 해서 심어줬어요. 그랬더니 아주 잘 자라요. 특히나 이 목질화된 식물들은 흙이, 일반 흙이 좀 들어가야 뿌리를 단단하게 잡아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는 이 목베고니아를 기를 때 항상 이렇게 흙을 오십, 삼십, 이십 이렇게 배합을 해서 심어줬고요. 그리고 이 목베고니아는 잘 꺾어집니다. 만지면. 그래서 제가 지지대를 대어줄 때도 조심히 다뤄야 돼요. 그래서 맨 위에 여기 한번 보면은 제가 여기 지주목을 대주다가 한번 꺾였어요. 꺾여가지고 그걸 제가 삽목을 했거든요. 삽목도 아주 쉬워요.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삽목에서 이렇게 큰 베고니아가 됐어요. 이게 지금 맨 위에서 저 꺾인 부분을 제가 오십, 삼십, 이십 흙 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월에, 이월에 제가 심어놨는데 이렇게 예쁘게 자라세요. 이 잎 뒷면 한번 봐보세요. 너, 붉은색으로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이렇게 지금 키가 한 칠십 정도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목베고니아도 저는 유카립투스처럼 제가 흙 배합을 그렇게 해서 심었더니 아주 잘 자라요. 그리고 물은 흙이 마르면 흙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말랐을 때 밑으로 쭉 흐르게 한번 주고요. 그리고 햇볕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그늘에, 저 안쪽에 그늘에다 놨더니 작년에는 꽃이 안 왔어요. 근데 올해는 제가 창가로 옮겼더니 이렇게 예쁜 꽃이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베고니아는 햇볕 그리고 물, 흙 이러한 것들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햇볕을 직사광선은 피하지, 피하고 직사광선에다 해놓으면 좀 잎이 좀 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반음지, 밝은 곳에, 반음지가 아니고 반양지 이렇게 해서 양지 쪽에다 창가에다 이렇게 기르면 아주 잘 자랍니다. 오늘은 목베고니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